세포에서 암이란 질병으로 가지 않게 막아주는 세포가 바로 자연살해세포 엔케이. 이 엔케이세포는 우리 몸의 백혈구 안에 림프관에 들어가 있는데요.
자연살해세포, 엔케이세포. 제가 엔케이세포가 암을 죽인다 그랬죠?
이 엔케이세포가 하는 일은 바로 바이러스라든지 세균 자체가 처음 만들어지는 그 감염이 되지 않게 억제하는 그런 기능을
이게 면역 자연살해세포예요. 그런데 그거를 정상세포를 절대 공격을 안 하고 나쁜 세포, 독소, 암세포만 보이기만 하면 다 쏴서 소멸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하나님께서는 신통방통하게 이렇게 창조를 하신 거야. 그래서 웃음치료 운동할 때 가장 많이 이 엔케이세포가 활동을 하게 해주는 거예요. 움직이게. 움직여야 쏴서 죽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쏴서 죽이는 것도 또 동영상 또 따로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무조건 김정옥 교수의 말을 믿고 잘 따라서 하신 분들은 암세포가 내 몸에 생존을 못해. 생존을 못해. 살아있게 하시면 안 돼요. 매일같이 하루에 삼 회 이상만 하시면 내 몸이 열이 나도록 세 번 이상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암세포, 암세포를 절대 안 키우고 살아요. 이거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한번 하고 마칠 거예요. 일어나세요. 어, 학장님이 찬양도 하나씩 하라 그래가지고 길 가는 거 즐거운
아닌가 우리 주님 발자취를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네. 지내는 험한 골짜기라도 길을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네. 아니야 험한 골짜기라도 주와 같이 가는 길을 걸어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네.
우리들도 천국에 들어가 끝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주를
네, 웃음 시작! 네. 아, 앉으세요. 어. 자, 어, 두꺼비 노래 한번 하고 마칠게요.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그거 해봤어요? 안 해보신 분? 다 해보셨죠? 어, 한번 우리 어, 손뼉을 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어, 처음에 처음 해보니까 어, 깍지박수 하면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두꺼봐, 두꺼봐, 줄게 새집 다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아가리 딱딱 벌려라 열무김치 들어간다. 아가리 딱딱 벌려라 열무김치 들어간다. 아, 요렇게 해봤어요? 끝에? 해봤어요? 어, 반장님들이 잠깐만 나와봐. 얼른 나오셔. 할 줄 아시니까 한번 해보라고. 누가? 어, 그 이상하게 오늘은 수줍어 하시네. <laughs> 하다 이제 한 번만 하고 넘어가요. 자, 박수 치면서 시작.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아가리 납작 닥쳐 열무김치 들어간다. 아가리 딱딱 벌려라 열무김치 들어간다. 웃음 발사.
아가리 딱딱 벌려라. <laughs> 나 그게 너무 웃기더라고요. 자, 박수 세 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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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여러분, 웃으니까 행복하시죠? 네. 집에서도 이 좋은 무기를 꼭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유명한 학자가 말씀하신 거. 우리 사람의 몸에는 아주 중요한 무기가 있다 그랬어요. 그 웃음, 건강해지는 무기. 웃음 운동을 집에서도 매일같이 세 번 이상 하고 사시, 사시는 늘 푸른 대학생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